검색창에 사커 닷 컴 또는 사커대낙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셔서 로그인하신 다음 추가 비용 없습니다. 무조건 구백 원 대낙. 찾아오신 경로에 비제이 강준호. 어, 근데 임시로 놀만한 카드가 없네. 하베르스 한번 때려볼까? 어, 지루 쓸까? <laughs> 내가 뒤통수 때리고 도망가 잡는다? 오. 솔직히 드록바도 써봐서 안 쓰고 싶어서. 조꿀이잖아. 근데 내가 섭이 형한테 추천했다가 섭이 형도 조꿀이라던데. <laughs> 조금 미안하긴 하지. 미친 척하고 잭슨 한 번? 어, 근데 파머 스탯 많이 좋네. 근데 헤딩을 안 하는데? 공격수 못 쓰겠는데? Let's go! 근데 스탯 좋긴 해. 토레스랑 비슷하네. 중거리 낮은 건 좀. 근데 헤더가 드리블 백삼십사, 커브 백십구. 제티는 안 차면 되지. 저 아까 잭슨 사기 전에 여러분들 말을 들었습니다. 퍼터가 사기급으로 잘 나간다. 헤딩을 되게 잘한다. 그 두 마디가 절 이걸 사기 만들었으니까 믿어보겠습니다. 가보자. 없죠. 와, 이건 오백인데 후방대기야? 와, 씨. 안 막아? 어, 어. 좋아요, 수비. 아, 내 애슐리 컬러 카드라 너무 좋다, 근데 진짜. 어, 그러네. 퍼터 부드럽네, 아직까지는. 어. 아, 깔끔하다! 깔끔해, 무드릭. 그래. 자리 좋았다, 너 되게. 어. 어, 이비에스 필로 개느리지 않나, 진짜 저거? 나 알고 달린 건데, 뭐. 졸라로 그냥. 파워! 페이크! 낚시. 한 번 더. 한 번 더! 야미! 잭슨 하는 게 뭐냐고? 뭐 안 해, 나 아무것도? 나 잭슨 아직 빨지도 않았는데요? 뭐 좋다 안 좋다 평가도 안 했잖아, 아직. 왜 그래? 뭐 써야 평가를 하지. 이 사람 컨셉 확실하네.
야, 포토 뭐야 잭슨! 가보자! 야, 포토, 아, 씨! 이 씨부레! 방금 좀 아쉽네. 될만했네 이건 좀. 근데 알고 달리는 건데 계속. 다 좋았어. 잭슨 좋은데요 움직임! 근데 왼발로 하네. 어, 다행이다. 씨. 안 들어갈 줄 알았어 왼발이랑. 오케이. 돼? 오, 씨, 떠? 아, 토레스보다 좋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아니지 솔직히. 존나 좋더라 진짜. 깜짝 놀랐어 토레스. 나 토레스 솔직히 이십 조 가격 아닌 것 같고 그래도 한 사십 조 정도면은 토레스, 예, 예, 유티 토레스 지금 이십 조 칠천억에 제가 올려놨거든요. 빨리 한번 맛보세요 진짜. 아니 터트리면 어떡하지? 아, 좆됐네 진짜. 아, 나 부담 너무 된다 야. 잭슨 왼발 제트디. 이래서 약발 삼을 공격수 쓰면 안 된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이렇게 줘버리는 거지. 잭슨 왼발? 난 찬다니까요 왼발로 그냥 여기서 세컨볼 이렇게. <laughs> 어, 달다. 잭슨아 해줘야 된다. 고맙다 잭슨아. 한 골 남았다. 줘야지. 그렇지. 어? 파울. 왔다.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차버립니다 상대분. 진짜 차. 키컨을 알고 있었죠. 와, 이거 왔다. 찬스다. 굴리트! 좋았다. 진짜 느나다 파더라도 진짜 미치겠다.
아, 까비. 아, 저거 많이 해. 원래 오주스가 에이에스를 못 막아줘? 음, 나 막을 치킨도 안 했는데. 막을 줄 알고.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닌데. 아, 센백 압박 타이밍 좋았는데. 근데 조금 쎄하네 지금 타이밍. 그러니까 나만 느낀 거 아니었지? 조금 쎄하더라 뭔가 파울 줄 때. 어우, 존나 세네 아르나우 저거. 이건 해야 된다 잭슨아. 이 씨부레 이걸 못하면 이 자식아. 어, 피케이. 오케이. 잭슨아 이거 넣어라. 막힌 줄 알았다. 아, 아, 못 봤다. 아. 버티고. 잭슨 움직임 좋았는데? 잭슨아! 이게 골대는 아니지, 이 새끼야! 아이, 나와. 몸 피고. 몸 약하잖아, 당신. 진짜 퍼터 좋다. 신기하네? 아니, 퍼터가 진짜 좋아. 왜 좋지? 토레스보다 좋은데요, 퍼터가? 접어야 된다, 한번. 그렇지. 어? 지랄. 위로 떨고. 그렇지. 얘로 따라온다. 그러면 쫄티 한번 해주고. 이거지? 예? 방금 제트톡은 굉장히 좋은 판단이라 생각했는데 카르발로 따라오면 안 돼요. 그치, 얘로 와야지. 완벽했다, 네 명. 어, 좋아, 좋아. 가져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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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버티고. 근데 잘 버티긴 해 확실히. 늦었어요. 잭슨! 좋았어 잭스 머신! 드디어 말렙. 토레스로 아까 개똥 싼 거 잭슨으로 치웠다 일단. 잘 줬는데 되게. 조심수는 안 하겠지? <laughs> 조심은 안 막아도 되지. 왔죠? 퍼터 맛있. 아, 더블 퍼터가 안 나갔네 이게. 아, 어? 맞는데? 슈팅 치면 걸로. 잭슨! <laughs> 야, 너 골 잘 넣긴 한다 근데. 저 여기잖아. 이름 뺐고 이제. 오! 턱 설마요. 아, 깜짝이야 씨. 나, 나갔다 더블 퍼터! 끝났다! 일단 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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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로 차네. 깜짝이야 씨. 일단 볼로 씹혔어. 더 하자 우리 게임. 아, 더 하지 씨. 아, 재밌었다 근데. 아, 뭐 오랜만에 이런 거 쓰니까 재밌긴 하네. 잭스 머신. 약발삼이라 사실 뭐 첼시 현역 하는 사람 아니면은 안 쓰지 이런 거. 아, 재밌었어. 나중에 이 자리 영입할게요 여러분들. 토레스 팔리면 일단 임시로 좀 계속 쓰다가 재밌긴 해. 근데 생각보다 이 키에 비해 뭐 해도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. 근데 난 발밑이 훨씬 메리트가 크던데. 생각보다 골 많이 넣었어 잭슨으로. 쓸만해. 약발 삼이라 그렇지.